저는 토양오염을 사전에 예방하고 오염이 있는 경우에는 조사를 하고 또 이미 오염된 토양을 깨끗이 정화하는 기술을 연구 개발하는 환경공학기술자 고현웅입니다.
환경공학기술자란 어떤 일을 하는 직업인가요?
네, 인간으로 인해 생긴 오염을 깨끗이 해서 자연과 생태에 미치는 악영향을 최소화하는 일을 합니다. 즉, 환경공학기술자는 인간과 자연이 더불어서 조화롭게 살아갈 수 있는 일을 하게 하는 것입니다. 이 있는 상태를 확인하고 거기서 끝나는 게 아니라 가장 적합한 정화 방법을 찾고요. 그것을 경제적으로, 효과적으로 정화까지 하게 됩니다. 그래서 인간과 자연이 함께 공존할 수 있도록 하는 것, 그것이 환경공학기술자의 임무이자 역할입니다.
대한민국 맑은물 지킴이 환경공학기술자 홍명입니다. 반갑습니다.
수질오염 방제를 위해서는 어떤 일을 하고 계신가요?
네, 우리는 공장 폐수나 생활하수 등 더러, 더러워진 물질을 깨끗하게 정화하기 위해서 얼마나 어떻게 오염됐는지 조사 분석하고 이를 정화하기 위한 시설을 설계 지원하고 있습니다.
그 오염된 지역에 대한 이제 세부적인 어떤 그 정화 활동이라든가 이런 어떤 전반적인 일을 어, 한국환경공단 대기파트에서 업무를 수행하고 있습니다.
폐기물은 분리할 수 있는 것은 가능한 한 분리해서 재사용할 것, 또 그 다음에 재활용할 것, 이러한 것들이 분리됐을 때 저희가 그 재활용할 수 있는 방법을 연구함으로써 소중한 자원으로 활용을 하고요. 더 나아가서는 폐기물 자체가 발생되지 않도록 최소화하는 것이 바로 저희 환경공학 기술자들이 하는 일입니다.